삼성전자가 퀄컴의 차량용 플랫폼 스냅드래곤 디지털 씨씨의 차량용 메모리 LPDDR4X 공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협력으로 삼성전자는 글로벌 완성차 및 자동차 부품업체에 LPDDR4X를 장기 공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LPDDR4X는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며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을 지원하여 프리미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사용됩니다. 삼성전자는 LPDDR4X에 이어 올해 차세대 제품인 엘피디디알파이브도 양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차세대 반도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으며 AI소프트웨어 구현을 위한 칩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차세대 인터페이스 기술인 씨엑스엘에 주목하고 있으며 이는 씨피유, 지피유, 저장장치 등을 효율적으로 연결해 데이터 처리 능력을 극대화하는 기술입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CXL 이 점 영을 지원하는 제품을 출시하고 주요 고객과 검증을 진행 중이며 CXL 기술이 시장에 정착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탑머티리얼이 국내 최초로 LFP 양극재 양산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내년 상반기까지 연간 삼천 톤 규모의 LFP 양극재 생산 라인을 구축하기 위해 오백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며 이천에서 현재 샘플 생산 중인 LFP 양극재를 본격 양산 단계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LFP 배터리는 안전성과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 중저가 전기차와 이에스에스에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탑머티리얼은 LFP 양극재 외에도 에너지 밀도를 개선한 LMFP 양극재 개발에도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올해 상반기 중국 매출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미중 갈등 속에서 중국이 에이아이 개발을 위해 반도체 사재기를 강화하며 D램 가격이 상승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삼성전자의 중국 매출은 삼십이조 삼천사백오십이억 원으로 지난해 십칠조 팔천팔십억 원에서 급증했으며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팔조 육천육십일억 원으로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매출 증가는 미국의 반도체 및 기술 제재에 대한 우려로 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D램과 낸드 가격 회복도 매출 상승에 큰 역할을 했으며 삼 분기에도 가격 상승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